자, 기본 6의 2번. 기본 6의 2번은 그 유명한 이자 계산이네. 이자 계산. 원래 이자 계산은 여러분들 진짜 이자 계산은 어디에 나오냐면 등비수열 때 배웁니다. 여러분. 등비수열 때 배우는데 이거 진짜 너무 중요한 거야. 그런데 여기서는 단순한 이자 계산부터 먼저 배우는데 원래 이자 계산은 단리법하고 복리법이 있다고. 복리법. 그러니까 뭐냐면 단리법이라는 것은 간단하게 이자 계산하는 거야. 간단하게 말하자면 간단하게 우리가 뭐야 엄마가 자식한테 돈을 빌려줘가지고, 그지? 아, 여러분 형제한테, 언니 누나한테 돈을 빌려줬어. 그래서 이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돈을 A1 빌려줬단 말이야. 그래 한 달 후에 갚기로 했어. 그러면 한 달 후에 A1 갚였다가 그의 이자가 이율이 R이야. R은 이율. 여러분들 레이트에서 레이트 이율이지. 이율. 그러면 이자라는 것이 뭔지를 먼저 알아야지. 이자라는 것은 원금에다가 이율을 곱해주면 된다고. 원금을 우리 A1 했으니까 거기다 R. 그래서 AR, AR, AR이 이자야. AR 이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한 달 후에 돈을 주기로 했으면 한 달 후에 AR 이렇게 주면 되지. 우리가 뭐 이제 전세집 뭐 월세도 똑같이 월세. 그래서 한 달 후에 월세 월세잖아. 이게 월세. 이자가 월세, 월세. 계약해놓은 월세 이자라고 하자고. 그러니까 원금하고 이자하고 주면 끝나지. 그럼 집 방 빼도 되지. 그지? 방 빼도 돼. 한 달 후에. 그런데 돈이 없어 못 줬어. 그지? 못 주면 두 달째 가서 뭐 당연히 A에 두 달치 주면 되지. EAR 이렇게 두 달치 주면 되잖아. 끝났지. 이게 단순한 계산이야. 단순한 계산. 그러니까 여기서 공통인수 A가 공통인수네. 그래서 1 플러스 R. 여러분 여기서 보니까 아 이렇게 A 원금이 공통인수라는 거 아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두 달째 되면 A에 1 플러스 2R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계속 N달 간다 하자. N달 간다면 얘는 A에 1 플러스 NR 이렇게 되는 거지. 요게 단순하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단순하게 이자 계산하는 것은 첫 달에 뭐 첫 달치 주고 만약에 첫 달치 못 주면 두 번째 달에 뭐 두 달치 한꺼번에 주면 돼. 됐지? 간단하지? 맞지? 그지? 그런데 이게 틀린 거예요. 야, 미쳤냐? 돈 받는 사람은 첫 달에 못 받았잖아. 이게 두 달째 그러면 두 달치 갖다 주면 잘 받겠냐? 아니지. 두 달째는 두 달치 주면서 뭐 수박 한 덩어리 사가야지. 죄송합니다. 첫 달에 못 줘가지고. 그게 정상이지. 그지? 자본주의 실제 냉정한 관계에서는 단순하게 계산하면 큰일 나. 안 돼. 원래는 복리법이 정상입니다. 복리법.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A1 빌렸어요. 그러면 한 달 후에는 똑같이 A에 그의 이자 AR, AR 이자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A에 1 플러스 R이야. 이렇게. 그런데 두 달째 만약에 첫 달째 돈을 못 줬어. 두 달째 돈을 못 주면 당연히 빌린 돈은 못 준 돈까지 다 그게 원금이 돼버리지.
그지? 그러니까 두 번째 달에 원금은 A1이 아니야. A1 플러스 R이야. 1 플러스 R이 원금이고 원금에 대해서 1 플러스 R, 원금에 대해서 1 하면 원금이고 곱하기 R 하면 이자지. 그래서 1 플러스 R이 달라붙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두 번째 달 되면 1 플러스 R의 제곱이 되는 게 이게 정상이야. 당연하지. 첫 달에 돈을 안 줬으면 이자까지가 원금으로 되는 거지. 그게 당연한 거야. 어이? 이게 억울하다 이러면 안 되지. 여러분이 돈 받는 사람이라 생각해봐. 이게 맞는 얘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여기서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laughs> 이게 그러니까 이자까지 붙어서 원금이 되니까 우리가 맨날 시장에서 이러면서 이런 말 하면서 싸운다. 네가 이자에 이자를 받아 먹느냐 이러거든. 받아 먹느냐 이러거든. 당연한 얘기인데 그 시장에 무식한 사람들 당연히 그러지. 야, 이자에 이자. 내가 지금 300만 원 빌렸거든. 그런데 몇 달 안 주고 나니까 네가 빌린 돈이 500만 원이래. 300만 원 빌렸는데 한 몇 달이 안 주고 나면 집에 이제 사업딱지 딱 들어오는데 보면 1000만 원 짭딱지 들어와. 그럼 황당하지. 나 300만 원 빌렸는데 왜 어떻게 1000만 원이 되냐? 이자에 이자가 원금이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자에 이자가 붙었다라는 말을 한자말로 복리라고 한 거야. 복리. 이 복리가 정상이다. 알겠냐? 근데 여러분 형제간에 복리하면 얻어 터져. 이? 그래. <laughs> 그냥 형제간에 그냥 간단하게 살아라고. 자, 그래서 원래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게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N달 후에는 A에 1 플러스 R의 N승이 되지. 자, 이게 바로 이자 계산법인데 지금 이 문제는 바로 요 밑에 부분 정상적인 복리 계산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문제 보면 6의 2번 연이율 했네. 연이율. 연이율이라는 게 R이지. R이 8푼이다. 그러니까 0.08이다. 이러지. 8푼이면 0.08이고 1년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이 마다야. 마다. 이제부터 동그라미 마다가 정말 중요해요. 1년마다. 1년마다인데 연이율이니까 맞지? 그러니까 연이율이니까 1년마다 이율이지. 이것도 1년마다 이율. 이 마다가 중요한 거야. 1년마다 복리. 그 복리법으로 계산하라고 했네. 복리로 원리 합계가 원금의 2배다. 그러니까 2 곱하기 원금이다. 요렇게 되네. 그럼 원리 합계라는 말을 잘 모른다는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얘는 원금 플러스 이자라는 말을 원리 합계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때는 몇 년 후인가, 몇 년 후인가, 이후인가. 그러면 우리가 보통 몇 년, 우리 N년이랍니다. 좀 이상하지 말이, 그치? 자, 그래서 N년 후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러면 원금하고 이자는 A에 1 플러스 복리법 계산하니까 1 플러스 R의 N승 이렇게 벌써 R 값을 대입하지 말고 일단 이렇게 생각해주고 그 다음에 2R, 2A가 되지. 원금이니까 2A. 그 다음에 이 R 값 이제 대입해주면 0.18, 0.08이네. 그러면 대입해주면 A에 1.08의 N승은 2A. 그래서 AA 없어지고 그러면 1.08의 N승이 2. 우리 N값 구해야 되네. N값 구해야 되는데 N값이 어디 있냐면 요 대가리 위에 있으니까 얘를 앞으로 내려올 수 있는 방법은 로그밖에 없다. 그러면 로그를 취해주면 내려오니까 그러면 N 곱하기 로그 얘는 1.08은 로그 2가 되고 그러면 바꿔줘야지. 얘는 로그 얘는 100분의 108 이렇게 바로 바꿔줘서 그 다음에 소인수분해 해야지. 108을 소인수분해 해주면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의 3승 이렇게. 그럼 밑에 얘는 뭐 10의 제곱이 되죠. 10의 제곱은 로그 2야. 그러면 얘는 n에다가 곱하기면 2 로그 2 더하기 3 로그 3 빼기 빼기 나누기면 빼기죠. 그래서 2 로그 10이니까 그냥 2 이렇게 해서 로그 2. 자, 올라와서 삥 올라와서 이제 값 계산합시다. N에 얘는 2 로그 2 플러스 3의 로그 3 마이너스 2에 그 다음에 이거로 로그 2네. 아, 여러분 지금 잘못된 거 하나 보이죠? 뭐냐면 2 이상, 우리 2배 이상인데 지금 부등호인데 전부 등호로 바뀌어졌네. 앞으로 좀 내려갔어. 처음으로 좀 가보자고. 원리합계가 원금의 2배 이상인데, 이상이죠. 전부 이상이야. 이상. 자, 이상인데 전부 이꼴로 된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올라와서 이상. 그러면 얘는 n에 2 곱하기 0.3010 플러스 3 곱하기 0.477 하나에다가 빼기 2 하고 0.3010. 이거 계산해 주세요. 계산해 주면 0.0333이 되니까 n은 자, 0.3010을 0.0333으로 나누게 해주면 얘는 이거 없다고 생각하면 돼. 3100을 433으로 나누게 해준다. 그러면 9. 얼마 얼마가 되겠네. 아, 고로 몇 년? 10년 이후부터, 10년 이후부터는 원금의 2배가.